안녕하쇼. 지금 해가 나고 있는데요. 우박이 한바탕 쏟아지고 나서 고추밭 점검하러 왔는데요. 아이고, 난리가 아니네요. 지금 우박이 이렇게 꽃, 고추밭에 어, 우박이 이렇게 쌓여 있는데요. 이게 다 우박이에요, 우박. 응? 지금 고추가 이파리가 아이고 다 찢어졌네. 다 찢어지고 고추 어 순도 잘라지고 완전 아수라장 됐슈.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이거 완전 부러졌네. 부러졌어. 고추대가 얘는 완전히 아우 완전 이렇게 부러졌습니다. 부러졌어. 아, 피해가 장난 아닌데요. 어? 하, 이거 어떡한데? 이파리가 그냥 다 찢어, 다 찢어지고 여기도 부러지고. 아우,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 어, 보통 심각한 게 아닌데요. 뭐요, 이렇게 부러진 게 많어. 응? 지금 피해가 엄청납니다. 엄청나. 아, 이렇게 우박들이 이렇게, 응? 굵은 것들이 막 떨어졌으니 순식간에 부러진 게 너무 많네. 너무 많어. 응? 이거 봐, 이거 이거 다 부러졌어, 순이. 응? 그나마 한쪽 부러진 건 다행인데 완전히 동강난 건 이거 어떡한데 이거. 응? 뭐 한 어, 네 개, 다섯 개 걸로 하나씩 부러지고 막 이러네요. 야, 심각합니다. 이거 지금 고추밭 피해가 아주 심각합니다. 이거 다 부러졌어. 다 부러졌어. 아휴, 뭐야, 어떡하면 좋아. 이거 완전 동강 나버렸으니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어. 오늘 올 고추 농사 아주 어? 아, 여기는 그냥 쭈루룩이네, 쭈루룩. 얘도 간신히 붙어있고 이쪽 잘라지고 이거 아주 숨 잘라져 나가고 거의 다 피해 봤습니다. 거의 다 고추가 이렇게 동강 나갖고 이렇게 굴러다니네, 굴러다녀. 응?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큰일 났슈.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건 고추도 열렸었네. 조그맣게. 지금 고추밭 점검하고 있는데요. 우박이 내리고 나서 완전 고추밭이 초토화 됐습니다. 초토화. 이거 봐, 이거 이거 다 부러졌슈. 아, 이놈 우박 무슨 유월에 유월에 우박이 이렇게 와갖고 이렇게 고추밭을 망쳐놓나. 지금 고추밭 점검하는데요, 심각하네요. 심각해. 오늘은 우박 날벼락을 맞아갖고 고추밭이 초토화됐습니다.